2025년 1월 18일 토요일 새벽 잠언입니다. 구약 4000년, 신약 2000년, 성약 1000년 모두 하나님이 하시는 역사인데 구분해 놓으셨다. 구분한 것은 7000년 동안 다 똑같이 하나님의 뜻을 펴서는 안 되기 때문이다. 구약은 하나님이 주인 되어 대상을 종같이 대하며 구원 역사를 하시고, 신약은 하나님이 부모 입장에서 구원 역사를 하여 대상을 자녀로 대하셨다. 성약은 삼위와 예수님 영이 신랑으로 다시 오사 육신 쓰고 그들을 구원하여 사랑하는 대상 신부로 대하신다. 구약 4000년 법은 종의 법이다. 고로 제물을 드리며 제사하고, 신약은 아들법이라 제물 안 드리고 예배법으로 행하였다. 구약법은 엄하였고 신약법은 자녀법이라 구약보다 엄하지 않았다. 구약은 종이 주인을 사랑하듯 하고 신약은 자녀가 부모를 사랑하듯 하였다. 이같이 구분된 역사로 하였다. 성약법은 자녀법보다 더 사랑의 법으로서 신부가 신랑을 사랑하며 대하는 법이다. 신약은 자녀가 부모를 사랑하는 법이다. 성약시대는 하나님, 성령, 성자 예수님과 그 육신되는 시대 보낸 자는 함께 신랑 입장이고 대상들은 신부 입장이다. 아멘.